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플 홀더분들 도령입니다. 자, 오늘 일본의 금리 인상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장세가 하락하면서 리플도 3,000원 구간 아래로 내려가면서 홀더분들의 걱정이 굉장히 크실 거지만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올라가길 바라는 응원의 마음을 댓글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리플에 관심이 많다는 걸 확인하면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차트를 보시면 상승 추세를 잘 만들어 주다가 다시 하락을 하면서 3,000원 구간대에 지지선이 만들어지고 이 구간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버텨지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결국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나오고 개인들이 겁을 먹고 매도를 하면서 지지선이 무너지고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 다음 지지선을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의 차트를 보시면 2,700원 부근을 중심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2,700원대 부근에 물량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우리가 지지선으로 볼 수 있고 대략 한 달 전에도 약 2,700원 부근을 기점으로 상승 추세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2,700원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이때 거래량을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 건 누구일까요? 당연히 세력이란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파악하면서 대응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탈했는지 먼저 파악해 보면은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이 이탈하는 적은 오늘까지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탈하지 않고 그대로 물량을 보유 중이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결국 지금 나오고 있는 하락은 금리 인상에 대한 선반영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탈하지 않고 이 부분에서 계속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힘을 비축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반영이 되어서 장세가 하락했기 때문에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진입을 해 두셔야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만큼 제 채널을 계속 확인해 주실 겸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010-2564-0692 이쪽으로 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장세 체크하면서 현재 단가에서 10원이든 50원이든 조금이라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장세가 하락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 지금이라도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서 빠르게 수익 전환을 목표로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다시 3,000원 구간대까지 도달을 하면 상승 추세가 이어지면서 꾸준하게 올라가 줄 건데 당연히 이전에도 도달했던 5,000원 부근에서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고 그대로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넓게 보시면 같은 곳에서 눌림 조정을 받게 되고 앞전에 상승했을 때 매물대가 두터워지면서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해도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최근까지 눌림 조정을 받으면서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먹고 힘을 비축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세력들이 다시 상승을 만들어 줄 때는 거래량이 조금씩 붙으면서 저점 구간이 점점 높아지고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하다가 거래량이 확 들어와 주면서 이 5,000원 부근에 남아있는 매물대를 뚫어줄 거라는 거예요. 만약 세력들이 이탈했었더라면 이미 이 구간에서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는 거래량도 보이면서 이 2,700원대 아래로 더 하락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그런 거래량은 찾기 힘들단 말이에요. 물론 이렇게 매도세가 많이 나온 거래량도 볼 수 있지만 캔들까지 같이 보시면 전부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건 매도세만으로 만들어진 거래량이 아니라 그만큼 매수세도 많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량을 그대로 보유한 세력들이 앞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더 하락하지 않고 이 2,700원 부근에서 3,000원까지 회복을 시켜주고 그 이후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면서 5,000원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1차 목표가를 5,000원으로 잡을 건데 이 구간에서 상승 돌파하는 거래량이 나오면 신고가를 찍으면서 더 많이 상승해 줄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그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다시 한번 눌림 조정을 받는 움직임이 나오면 아쉽지만 이 부분에서 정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차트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만큼 010-2564-0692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매수할 때는 조금이라도 싸게, 매도할 때는 조금이라도 비싸게 매매할 수 있는 타점을 제가 공유해 드릴 거예요. 물론 지금 매도에 대해서 생각할 때가 아니고 매수에 집중을 해야 될 때인 만큼 당장의 하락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저랑 같이 대응해서 꾸준하게 수익 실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코인도령이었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